음, 자, 필수예제 십구 번. 자, 일단 문제를 적을게. 문제를 읽어봐. 자, 에프엑스가 있어요. 자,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있어요. 에이엑스 세제곱, 어, 플러스 육 엑스 제곱, 어, 그 다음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어, 더하기 일. 자, 해서 얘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삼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때, 어, 극값을 가질 때 A 값의 범위. 음. 자, 삼차 함수 그래프 개형 기억나나? 어? 삼차 함수 그래프 개형 내가 간단하게 그려줄게. 자, 도함수가 종류가 총 세 가지야. 요렇게 X축하고 두 개 점. 자, 요렇게 접하고, 자, 그 다음, 어, 이렇게 붕 떴어. 자, 이건 최고차가 양수인데, 최고차 양수인 거랑 최고차 음수인 거랑, 어? 어, 이 문제는 접근하는 방법이 똑같아. 그래서 최고차가 양수인 것만 이렇게 그려줄 건데, 자, 요거 원함수는 이제 어떻게 그려지지? 자, 도함수는 부호가 중요하다고 그랬지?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그지? 자, 그러면 플러스면 뭐 해? 증가하잖아, 그지? 이거 보이나? 응? 자, 증가, 그 다음 감소, 증가. 이렇게, 어, 요렇게 그려진단 말이지. 증가, 감소, 증가. 자, 얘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증가함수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요것도 항상 부호가 뭐니까? 플러스니까 요렇게 증가함수가 돼. 음. 자, 요거는 영이 있지만 플러스 플러스니까 증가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예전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두 개, 이 두 개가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증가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이 두 개가 증가함수가 되는 거고 얘가 뭐야? 그치? 증가함수가 아닌데 극대랑 뭐를 갖고 있다? 극소로 갖고 있다. 자, 그래서 꼭 알고 있기를 삼차함수가 극값을 가질 때에는, 자, 우리가 여기 학습한 그래프 개형에 의해서 도함수가 X축하고 몇 개 점에서 만나야 된다? 두 개 점에서 만나야 된다. 가 결론인 거야. 어, 자, 그래서 도함수가 X축의 두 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prime X에 뭐가? 그치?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 크다가 조건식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거 도함수를 찾아보면, 자, f prime x는 이렇게 되지. 삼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그 다음 어, 십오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될 거고, 자, 사분의 d 쓰면 되나? 그치? 사분의 d는 b prime 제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어, 얼마야 이거? 사십오 에이 되나?
맞죠? 어, 그 다음 플러스 구 에이 제곱이 되겠네. 음. 자, 얘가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 그러면 자, 구 에이 제곱, 아, 양변 구로 나눌까? 자, 나누면 에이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사가 되네. 어, 그러면 일, 일, 그 다음 사 하나, 둘 다 마이너스. 자, 그러면 a 빼기 사하고 a 빼기 일. 그러니까 a는 사보다 크고, 그 다음 또는, 어, 또는 a는 뭐보다 작다? 어, 일보다 작단데, 어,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어, a는 뭐가 아니야 돼? 그지? 영이 아니야 돼. 그지? 왜? a가 영이어버리면 삼차함수가 아니잖아. 그지? 응. 자, 그럼 삼차함수가 아니어버리면 어, 우리가 삼차함수가 쓰고 있는 이걸 할 수 없는데, 아, 아, 아 영이어도 되는구나. 어, 미안, 미안. 왜? 어, a가 영이면 몇 차함수야? 이차함수지? 그지? 어, 그러면 이차함수는 항상 극값 같지, 그지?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어, 요거는 최고차 계수가 영이어도 상관이 없겠네. 근데 만약에 삼차함수라고 나오면 어, 최고차 계수가 영이 아니다도 신경을 좀 써야 되겠지, 그지? 어, 무슨 말인지 이해 갔지? 응. 자, 넘어갈게. 그 다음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번으로. <laughs> 자, 여기 잘 보이나? 이 번. 자, 식을 쓸게요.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엑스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케이엑스 제곱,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 플러스 이야. 자, 얘는 문제가 뭐냐면 극값을 갖지 않도록이야. 어, 극값을 갖지 않도록. 어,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K값의 범위 찾는 문제거든? 어? 그러면 방금 내가 설명한 거랑 좀 반대 사건이잖아. 그지? 반대 상황인데 이렇게 두 개를 나눠 놓으시면 돼. 그지? 얘는 뭐지? 어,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고. 자, 얘네 둘은 증가함수잖아. 우리 증가함수는 증가함수도 마찬가지고 감소함수도 마찬가지야. 어, 증가든 감소든 다 극값 안 갖는 거야. 어, 얘네 둘은 뭐니까? 극값이 없는 거지, 그지? 어, 쭉 증가. 그리고 쭉 감소니까 조건식은 똑같은 거야. 자, 얘가 판별식이 영이고, 그지? 그 다음 얘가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야? 어, 작다가 되겠지, 그지? 자, 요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그럼 따라서 우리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는 무슨 함수가? 그치, 도함수의 뭐가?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 작거나 같다가 극값이 갖지 않는다. 또는 증가함수가 된다, 감소함수가 된다. 같은 얘기인 거야. 극값이 없다, 증가함수 아니면 감소함수가 된다. 똑같은 얘기인 거야. 자, 그렇게 풀어주면 돼. 자, 그럼 요거는 이제 도함수 찾아보면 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러면 사분의 d를 쓸게요. 자, 사분의 d 쓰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구 케이가 되나? 자, 얘가 뭐 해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k로 묶어주면 k 플러스 구가 되네. 어, 그럼 따라서 k는 뭐하고 뭐 사이? 마이너스 구하고 어, 영 사이. 그지? 음, 자, 이렇게 어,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응? 어, 이해 갔어? 자, 해서 확인 체크도 좀 비슷한 문제가 되겠어. 응? 음, 자, 그럼 필수예제 십구 번 요거 보고 확인 체크 한번 풀어봐.